안녕하세요. 한국치매예방협회 대표 김선심입니다. 오늘은 한국치매예방협회의 요양시설 맞춤형 프로그램인 요터치 프로그램 중에서 인지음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음악은 활력소이자 위로의 역할을 합니다. 어떤 학자들은 어, 음악은 인간의 에너지를 상승시켜서 일상의 다른 활동을 즐겁게 하고 만족감과 즐거움을 주는 활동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렇듯 음악이 주는 치유적 효과와 감동은 매우 큽니다. 특히 음악이 지닌 융통성, 사회성, 구조성, 현실성, 리듬성 등은 노인들이 사고의 융통성을 지니고 사회적 기술을 습득하고 의사소통 능력을 신장시키고 자신의 존재감을 느끼고 감각을 일깨우고 현실적 참여를 가능케 하기 때문에 노인의 현실적 적응력을 높이고 행복감을 증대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노인 교육 분야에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음악 교육이라고 생각합니다.
와우.
노인 음악 교육의 방법에는 음악적 표현과 성찰의 가장 근본적인 뼈대를 이루는 음악적 개념과 원리 이해, 그리고 모든 음악 활동의 기초가 되는 행위인 음악 감상, 또 음악의 표현 활동에 가장 기본이 되고 나아가 정신적인 풍요와 노년의 삶을 위로받을 수 있는 노래 부르기, 마지막으로 평생 여가나 취미 활동으로 할 수 있는 인간의 삶 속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활동인 악기 배우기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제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 개발한 인지음악 프로그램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헝가리의 작곡가 코다이 교수가 고안한 리듬말 읽기 혹시 들어보셨나요? 학생들이 악보를 보고 리듬을 정확하게 치기를 너무 힘들어해서 음표에다가 전부 해당되는 말을 만들어 넣어서 리듬을 쉽게 익힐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우리 협회에서는 코다이가 아닌 요터치 리듬말을 만들었습니다. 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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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오, 요, 오, 요치, 요, 치, 음.
자, 이 리듬말을 기본으로 첫 주에는 요 스토리, 두 번째 주에는 한삼을 이용한 바디타, 세 번째 주에는 스푼을 이용한 스푼타, 네 번째 주에는 탬버린을 이용한 탬벌타로 진행을 합니다. 자, 그럼 실제 수업의 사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의 주제는 오빠 생각입니다. 자, 오빠 생각은 사 번의 삼 박자죠? 그럼 먼저 요터치 리듬말을 이용해서 다양한 리듬 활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요, 요, 요로 진행을 한다면 뜸북 뜸북 뜸북새 논에서 울고. 그럼 이번에는 음, 요, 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뜸북 뜸북 뜸북새 논에서 울고. 다음은 요 스토리로 진행을 하는데요. 여러분은 오빠 생각이 어떤 사연으로 만들어졌는지 혹시 아시나요? 학생운동 시절에 어떤 사람의 일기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어르신들께 구연으로 재미있게 들려드리고 그 다음에 학습지를 이용해서 새가 몇 마리 나왔는지, 어떤 새가 나왔는지, 어, 어떤 새가 나왔을까요? 뜸북새, 뻐꾸기, 기러기가 나왔죠? 어, 모두 세 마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새들의 사진을 실제로 보여드리고 또 소리도 들려드리고 어, 그 각각 새들의 부리 모양과 꼬리 모양을 구분해서 보면서 서로 연결짓기, 부분을 보고 전체를 파악하기 등의 학습지 활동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한삼을 이용해서 바디타를 합니다. 요양시설에 계신 어르신들은 손으로 잡고 활동하는 것들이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는 손으로 잡을 필요 없이 고무줄을 이용해서 손목에 끼는 한삼을 따로 제작했습니다. 자, 그럼 오빠 생각을 한삼을 이용한 바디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뜸북 뜸북 뜸북새 논에서 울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합니다. 다음은 스푼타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스푼을 이용해서 어, 리듬에 맞춰 노래 부르기를 합니다. 뜸북 뜸북 뜸북새 논에서 울고. 자, 이런 식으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탬벌타입니다.
크고 작은 다양한 탬버린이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것은 양손에 들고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뜸북 뜸북 뜸북새 논에서 울고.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도 충분히 진행하실 수 있겠지요? 우리 한국치매예방협회의 요터치 프로그램인 인지미술, 인지음악, 인지학습, 인지운동 중에서 오늘은 인지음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인지학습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는 요양시설 맞춤형 치매예방 프로그램을 진행할 전문 강사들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한국치매예방협회의 전국 각 지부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